오, 오, 넷, 아홉. <laughs> 펌핑 너무 잘해가지고 지금 찢어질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래? 오늘 하부
안녕하세요, 충우티비입니다. 저 오늘은 오늘은 제가 이제 멀리서 여기 교대까지 왔는데, 온 이유는 이제 같은 학교 동기 우코치님이랑 어, 운동을 해보려고 해요. 등 운동을 할 건데 서로서로 이제 운동 하나씩 가르쳐주고 배우면서 좋은 시간 한번 가져보러 왔습니다. 어, 그럼 한번 운동하러 가볼게요.
주는 걸로 할까?
오케이, 첫 번째는 arm pull down.
어, 우리 우리
고립을 중요히 생각하는데, 여기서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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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배 근육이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까지 이어져 있잖아. 그래서 여기가 이제 각도가 많아졌다가 쭉 없어지면서 이제 이완 수축이 되는 그 원리인데, 이쪽으로 가면서 상부, 중부, 광배 밑에까지 쭉 먹일 수 있는 그건데, 이렇게 대부분 여기서 실수하는 게 뭐냐면은 여기 상부, 상부 승모근이 이렇게 따라가면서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되면 이제 지금 광배에 텐션이 안 들어오고 지금 팔로만 들어가고 있는 거, 전완만 들어가고.
팔로만 내리고.
그래서 여기서 딱 잡아놓고 오히려 나는 여기서 좀 더 가슴을 내밀어 준다는 느낌으로 쭉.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게 이거는 그냥 이렇게 풀어버리지 말고 쭉 갔으면 여기서 따라가고 하나.
음.
그래서 나는 이걸 되게 천천히 해.
어, 천천히.
둘, 따라가고 쭉, 셋. 과도하게 굳이 이렇게 내밀어서 하진 않고 딱 가슴을 내밀 수 있을 정도로 쭉.
흉곽 펴고 정면 보고.
이렇게 천천히 따라가고 여기서 펴주고 천천히 따라가고 이런 식으로. 넷. 여기서 여기서 이제 여기 등 근육이 움직이는 게 보이시죠? <laughs> 역시 전문가는 달라. 오케이, 여기서 등 근육이 상부부터 쭉. 오케이, 열, good. 딱 잡아놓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제 약간 바깥쪽 여기 대원근하고 광배 이렇게 정지점 부분을 좀 목적으로 하는데, 이제 일단 와이드 그립으로 좀 넓게 잡아주고, 그래서 앉을 때 원래 보통 일반적인 lat pulldown 할 때는 좀 이제 뒤에서 이렇게 수평에서 앉는데 조금 뒤로, 아, 안으로 더 들어가서 이 상태에서 자, 정수리 위치쯤에 바를 맞춘 상태로, 그래서 상체를 뒤로 살짝 기대줘.
어. 어, 안으로 들어가서.
기대둔 상태로 가면은 이 상태만 해도 이제 약간 대원근 쪽에 이제 광배 끝부분에 힘이 걸린 상태에서 그대로 날개뼈가 올라가 있는 거를 먼저 끌어내리는 동시에 쇄골 쪽으로 당기면서 하나,
음, 깊숙이 당기나요?
깊숙이 당기면서 날개뼈가 다 모일 때까지 거의 턱 밑까지 올 수 있게 바가 쭉 올리고 하나, 그리고 둘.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올릴 때 무조건 날개뼈 같이 뽑아 올리듯이, 내릴 때 무조건 견갑이 모이는 범위까지 당겨져야지 충분히 이제 광배를 다 쓰니까, 여기서 이제 이렇게만 하면은 거의 이제 팔, 팔이나 등 끝부분 살짝밖에 못 써가지고 까지.
아, 그리고 올릴 때 따라가고. 음,
그리고 이제 특히 올라갈 때 몸이 안 딸려가게 그냥 날개뼈만 뽑아 올리고 그대로
오케이. 어, 반동 없이 잡아놓고 광배로.
잡아놓고 몸 반동 없이 그대로 쭉.
아,
좀 더 약간 들어간 다음에 정수리 위에 맞춰 한번 쭉 그냥 뻗었을 때 이렇게 이 상태에서 쭉 뻗어봐.
빈말
다시 날개뼈 뽑아 올리고 상체 뒤로 등 밀어봐. 내 손바닥 대고 허리 조금만 너무 꺾지 말고 이렇게 상태로 뒤로 민 상태에서 복압 잡고 쭉 날개뼈 내리면서 여기 모으면서 내리고 그대로 몸 유지하면서 그대로 뽑아 올리고 하나, 꼭 등 뽑아 올리고 둘, 오케이, 쭉 올리고 셋. 약간 이제 조금 더 멈추는 거 없이 한번 바로바로 가볼게. 이렇게 쭉.
오, 끝까지 진짜 잘 먹는다.
그래서 몸이 이제 안 딸려가려면 약간 복압을 좀 주고, 이렇게 복압 주고 몸이 완전 유지된 상태로 이렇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거 같은 경우에 좀 뒤로 많이 빼서 나는 이렇게 해서 고립을 시켜놔.
고립 시켜놓고,
고립을 시켜놓고 살짝 꺾, 꺾는 느낌.
어,
여기서 쭉 당겼지.
어,
여기서 살짝 몸 앞으로 따라가면서 하부를 놓치지 않게 하부로 따라가야 돼.
아, 따라가서 몸 살짝 앞으로,
어, 여기까지 딱 넣으면은 밑에까지 쫙 들어간다는 느낌이 들어.
어, 어,
따라가고 하부 놓치지 않고 쭉.
오케이, 이렇게,
그러면 가만 잡으면은 딱 광배근 끝 부분까지 들어간다는 게 느껴져.
어, 들어간 상태로.
여기서 살짝 따라갔다가 코어 딱 잡아놓고.
<laughs> 나 말하면서 힘드네. <laughs>
자, 일곱, 시선 조금 위에.
오케이. 따라가고. 좋다 좋다. 여덟.
오케이, 따라가고 놓치지 않고 지그시 누르고.
어. 케이블은 일자로 내려오고.
어, 일자로.
일자로 내리듯이 모양 그대로.
여덟. 오케이, 일자로 아홉.
언더 그립, 언, 무조건 이제 언더 그립으로 잡고 약간 이제 왼쪽으로 하게 되면은 약간 왼쪽으로 살짝 몸을 측면 굴곡 이제 실리게 왼쪽으로 굴곡을 시켜놓고 무조건 언더 그립으로 이제 날개뼈가 뽑혀 있는 상태 그대로 밑으로 광배 방향대로 밑으로 찍어주면서 하나, 둘, 셋.
어. 어.
근데 올릴 때 중요한 게 이게 팔이 이렇게 팔꿈치가 펴지는 게 아니라 날개뼈가 먼저 쭉 올라가면서 광배를 잡아당기고 팔이 펴지고
아, 고립을 잡아가면서.
쭉 이렇게
아, 오케이. 쭉.
밑으로 여기로 향해서 팔꿈치 밑으로 확 찍어봐. 어, 언더 그립인 상태로. 언더인 상태로 꼭 여기가 쭉 가져가고
오. 오.
셋. 그 약간 바깥쪽 라인 이제 어, 여기
오. 오, 완전 끝까지 들어갔네?
어, 꾹 찍고 견갑을 올리면서 쭉 들어 올리면서 꾹 갔다가 들어 올리면서 조금 더 빨리 가도 돼.
와.
꾹 다섯 개 더. 하나, 둘, 뒤로 셋, 넷, 한 번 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어, 어디 아프세요?
아, 등 <laughs> 펌핑 너무 잘해가지고 지금 찢어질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래? 오늘 하부 엄청 빡세게 해가지고.
예, 예, 아, 역시 전문가한테 배워야 돼, 운동은. 운동 구독하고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 찍었어.
<laughs> 자, 운동 끝나고 같이 먹어볼게요.
안 갖고 왔어.
예.